아이를 만든다. 해피아이 상담소의 앨리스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 주세요.
세 살이에요. 하루에도 수십번씩 떼부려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화내고 더 악쓰고 아니야! 병 걸려서 아니야 아니야 속 터지고 스트레스 받아요. 이런 시기인 거죠. 답 없는 시기인가요? 살짝만 뭐라 하면 울고불고 이래서 삼월집 어린이집 어떻게 갈지 걱정이에요. 응응응응 밍님, 우리 집 딸도요. 하루종일 징징징 힘내세요. 앞으로도 점점 더 할 텐데 악동 삼 세, 악동 사 세, 악동 오 세 이런 말이 있죠. 전 그때가 그리워요. 띵띵띵 민님, 저도 이십일 개월 누워서 발장구 뗐을 때마다 하, 저희 애만 그런 게 아니라서 위로받고 갑니다. 띵띵띵띵 맘님, 점점 더 할 텐데 여기 네 살쯤 그러다 잠시 착해졌다. 올해 일곱 살 미치겠습니다. 흐흐흐. 아리응님, 아이가 점점 의사표현이 명확해질 시기라 그런 거니 성장해 가는구나 하고 봐주세요. 보살님이시네요. 대신 속이 터지더라도 그렇죠. 화내거나 하면 되려 떼를 쓰니 가만 진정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엄마는 보살, 보살이어야 됩니다. 일상적인 얼굴로도 반복하다 보면 차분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네, 이런 사연이 올라왔네요. 네, 보통 이런 십팔 개월 이후의 아이들은요, 대부분 이제 뭐 기쁨이나 화, 뭐 이런 따뜻함, 이런 자기주장, 호기심 같은 것들을 이렇게 이제 내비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되지요. 그리고 이제 그때 나이가 되면 부모를 떠나서 놀 줄 알고 또 부모님의 애정을 굉장히 즐거워하고요. 또 자신의 바람과 의도를 전달을 할 줄 아는 그런 나이가 됩니다. 그리고 장난감을 모방적이고 또 상징적으로 이용이 가능하지요. 어, 그리고 발달 상황을 좀 보면요. 원하는 대상을 이제 가리키고요. 원하는 단어를 이렇게 이제 결합을 합니다. 보통 한 이십이 개월 정도 되면 이제 그렇게 돼요. 그리고 여섯 군데 이상의 신체 부위의 이름을 알고 이제 말할 수 있고요. 뭐 옷을 벗을 줄 알고, 뭐 인형한테 소꿉놀이 할 때 이렇게 맘마를 먹인다든지 이런 것들을 할 줄 알지요. 그리고 이렇게 빠른 친구들은요, 오십 개 이상의 단어를 또 사용을 합니다. 어, 이제 보통 지금 오늘 떼부리신다고 이렇게 사연을 올려주셨는데요. 이럴 때는 이제 크게 세 가지 이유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한 가지는 양육자와의 이제 힘겨루기를 들 수가 있어요. 그게, 아, 나는 엄마를 이겨먹어야 되겠다, 뭐 아빠를 이겨먹어야 되겠다, 이런 힘겨루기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이제 만 이 세가 되면은 이제 세상에 이제 나온 거예요. 집에만 이제 갇혀 있다가 밖을 나왔을 때 어머 신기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세상에 도전을 하고 어 그것에 대해서 이제 모험을 즐기면서 이제 도전을 해서 이겨나가고 싶은데 그 가장 가까운 상대가 엄마나 아빠나 이런 이제 상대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런 표현을 자기가 할 수 있는 표현을 단어 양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울거나 마음대로 안 되면 이제 떼쓰거나 이런 상황으로 이제 표출이 되는 겁니다. 그런 거기 때문에 조금 어, 이해를 해 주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그 시기 때 굉장히 화가 난다고 해서 굉장히 분노로 감정적으로 표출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발달 상황에 굉장히 위축이 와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어, 새로운 걸 봤어. 이런 블록을 쌓았어. 근데 내 마음대로 안 됐는데 내가 엄청 컸을 때는 엄마 내가 이거 블록을 쌓았는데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혹은 이렇게 하면 될까? 이런 상황들을 언어로서 전달을 하고 해결 방법을 찾겠지만 그때 당시 나이에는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돼서 나는 울고 에 말을 못하니까. 근데 우는 거를 잘 들어보면 내용이 에 말로 표현을 하면 나는 이거 못하겠어 힘들어 이거를 말을 못하니까 에 이렇게만 하는 것 뿐인데 엄마는 그게 듣기가 너무 싫고 왜 우는지도 잘 모르겠고 난 저거 하고 싶은데 하고 싶단 말을 정확하게 표현을 못해서 보면 아, 난 저거를 하고 싶은 거야. 근데 말을 생략해서 보면 에 이렇게만 되는 것 뿐입니다. 근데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엄마가 아이와 커뮤니케이션이 안 됐다고 해서 야 떼쓰지 마! 안 돼! 여기서 어, 사람 많은 데서 이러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 아이가 그 엄마로부터 받는 좌절감은 굉장히 크지요. 그러면 살아가면서 그런 도전이나 모험들이 항상 호기심도 항상 이제 계속 커가면서 나타날 텐데 위축이 되고 그럼 도전을 할 수 있을까요? 또한 그런 모험을 할 수 있을까요? 또 반대로 그런 표출을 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발달 상황, 발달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지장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친구들은, 어머님들은 또 이런 질문을 하세요. 우리 애가 소심해요. 우리 애가 낯선 환경에 가면 뭘 안 해요. 어, 가려고 하지 않아요. 유치원에 가지 않아요. 선생님이 밖에서 일해요. 이런 질문들이 오게 되는 거예요. 왜? 이때 상황에 있어서 어머님이 그것들을 잘 이렇게 어, 시련들, 이런 떼를 쓰거나 뭐 이런 상황들을 잘 받아주지 않아, 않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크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시기들을 잘 어, 부모님의 애정으로 이렇게 잘 넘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이유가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이유를 좀 들자면은, 두 번째는 부모님과의 애정 결핍이 약간 있을 수 있어요. 어, 또 하나의 이야기인데요. 그런 애정 결핍이 어린 친구들은 이런 상호 교류를 못했기 때문에 언어의 발달이 약간 조금 이제 지연이 될 수 있고, 그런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극단적이게 표현을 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조금 아픈데 엄청 아픈 것처럼 표현을 해야 엄마의 리액션이 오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비었어. 아니면 요만큼이 막 아파. 근데 내가 엄마 아파요. 근데 어떤 엄마들은 어머 그래 여기가 아팠니? 아 그랬구나. 사실은 엄마가 엄마가 여기 아팠구나 후 하면은 얘는 갑자기 다 나. 정말 신기하죠. 엄마 최고의 의사 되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엄마 여기 아파. 근데 엄마가 봤을 때 아이고 진짜 안 아파. 아 맞아요. 제가 봐도 안 아파요. 근데 엄마의 리액션이 어 이렇게 왔던 아이들은 이렇게 하면 엄마가 반응을 안 하니까 어떻게 해요? 더 세게 해야 돼. 엄마! 나 여기 아파 죽을 것처럼 해야 엄마가 그제서야 반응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봐봐요. 남편이 나 외롭고 쓸쓸해 라고 얘기했을 때 남편이 작게만 얘기했을 때 어 자기야 하기 혹은 우린 말하지 않아도 알기를 바라잖아요. 내가 오늘 침울해 있으면 남편이 자기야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알기를 바라잖아요. 이렇게 했는데 얘기를 안 했어. 그럼 내가 오늘 막 뭐 쾅쾅 뭔가 이렇게 막 몸으로 행동했을 때 왜 그래 오늘 안 좋은 일 있었어? 묻기를 바라고. 근데 그런데도 반응이 없으면 뭐 자기야! 아니면 애를 잡죠. 뭔가 이런 리액션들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의 애정과 그런 결핍을 충분히 애정을 받지 못했을 때 아이들이 그런 행동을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어, 그런 행동에 좀 리액션을 크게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제 이거는 집에서 좀 치료하기가 약간 힘들어요. 세 번째는 언어적 발달이 약간 이제 늦춰진 친구들한테서 이제 많이 이런 게 나타나는데, 어떻게 보면 쭉 같은 맥락이긴 해요. 자기의 표현이 잘 먹히지 않을 때 이런 행동들이 나타나는 기본 원리긴 한데, 기본 원리는 그렇지만 기전은 좀 다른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게. 마지막 세 번째는 진짜로 언어적 발달이 느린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빠른 친구들은 오십 개 단어 정도를 사용을 한다고요. 그리고 뭐 신체 부위 여섯 개 정도는 말을 할 수 있고, 이것저것을 이렇게 표현하면서 지목을 하면서 이제 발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친구들은 또 부분에 따라서 그런 쪽에 약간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걱정이 좀 많이 되시겠죠. 근데 그럴 때는 좀 이제 상담에 가서 뭐 언어 치료를 받는다든지 이런 방법도 있고요. 근데 약간 어 나는 약간 좀 내 아이는 다들 그래요. 내 아이는 안 그럴 거야. 인정하기도 싫고 가기도 싫고. 그러면 가기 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일일이 다 상담해 드릴 수는 없으니까 가기 전에 집에서 이제 하실 수 있는 좀 꿀팁을 좀 몇 개 드릴게요.
꿀팁을 몇 개 드리는데 이거 할 때는 이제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런 모든 훈육이나 교육을 하실 땐 왜 자기 초등학교 <laughs> 선생님도 유치원 선생님도 자기 아이는 자기가 잘 못 가르친다고 하잖아요. 왜냐면 감정이 항상 섞여요. 훈육이나 교육은 모르는 거를 아이에게 가르쳐 주는 건데 자꾸 얘가 나한테 떼를 쓰는 거라고 느끼는 거예요. 엄마 아빠는 자기 아이라서 감정적으로 대할 수밖에 없어요. 그 감정을 배제하실 수 있다고 하면 어, 훈육이나 교육을 집에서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쏟아붓지 않고 하셔야 되겠고, 또 교육을 하시기 전에 잠깐 코멘트를 드리면 이 차적으로 보통 강화물이라고 하잖아요. 떼를 쓰거나 뭘 했을 때 어, 사탕 줄게 조용히 해. 이거 말하면 사탕 줄게. 언어를 늘리는데 교육 방법 조금 이따 알려드릴 텐데 이거 말할 수 있으면 사탕 해봐. 이거 주세요. 울지 않을게. 말하면 사탕 줄게 얘기해봐. 이건 정말 안 돼요. 강화물로서 교육을 한다는 건 그 아이의 동기를 낮추는 일이고 더 나아가서 더 많은 그런 학습을 저해하는 일입니다. 아시겠죠? 엄마가 이거 하면 장난감 사줄게 이런 말 진짜 제일 많이 하시죠. 하지만 그게 아이들의 성취도나 그런 동기들을 굉장히 떨어뜨리는 일이에요. 차라리 그런 어떤 물건들이나 이런 강화물보다는 어 이렇게 하면 이거 후에 우리 이렇게 나가서 뭐 이렇게 재밌는 놀이를 같이 엄마랑 해볼까? 아니면 혹은 이거를 말하면 이 친구랑 이렇게도 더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어떤 조금 더 연계된 활동들을 강화물 대신 주시는 게 그 아이의 동기 유발과 더 큰 성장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도 사실 싫어하는 거예요. 잔소리가 되지 않게. 야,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이렇게 사과라고 얘기하라고 했잖아. 이래서 이제 엄마들이 되게 힘든 건데 항상 교육과 훈육을 하실 때는요, 존댓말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음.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교육이나 훈육을 하다가 나중에는 울고 나는 매를 들고 있고 이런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우리 아이들한테, 나의 아이한테는 아이가 이렇게 흔들만 해도 우리 아이는 댄스에 기질이 있어, 천재인가 봐, 이런 걸 다 생각하고 기대감이 크시기 때문에 못하면 그렇게 속이 상해요. 그래서 못하면 못 따라오는 것 같고 안 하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힘들다고 느껴지지 않고, 그래서 매를 들어서 아니면 사탕을 줘서 막 이렇게 하시려고 하는데 그런 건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셨다면 집에서 할 수 있는 꿀팁, 우리 아이의 언어를 촉진하는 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아동의 입장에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장난감 차를 뭐 아동한테 주시면서 차 주세요. 뭐 아이들의 눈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뭐 무슨 어떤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다거나 이렇게 했으면 아이의 시각에서 어? 이건 무슨 소리지? 어? 자동차 소린가? 이렇게 계속 호기심이 날 때마다 딸그락. 그리고 물, 물을 틀, 틀고 막 물 하면 일로 와봐, 누구야, 앨리스야 일로 와봐. 아이 차가워, 물이 차갑네. 이런 아이의 눈과 이렇게 촉감과 이런 것들을 애들, 애들은 오감에 굉장히 민감한 나이잖아요. 아이의 시각으로 계속 발화를 엄마가 해주시는 거예요. 아이한테 해봐, 해봐, 엄마 했으니까 해봐 <laughs> 이러시면 안 돼요. 예, 그렇게 이제 아이들의 눈으로 얘기를 하기. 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성인의 입장에서 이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이의 입장에서 나, 아이 메시지를 전했다면 이제는 남, 성인의 입장에서 이 타인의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는 거죠. 어, 차다! 이거는 내가 얘기하는 거고요. 우와, 차가 저기 가고 있네. 누구누구야, 차가 가고 있네. 이건 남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의 시선으로, 성인의 시선으로 이제 얘기를 전해주는 거예요. 어, 저 아이는 뭘 하고 있네? 어머, 저기 고양이는 밥을 먹고 있네? 이렇게 타인의 시선으로 두 번째 얘기를 해주기를 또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기법은 덧붙이기 기법인데요. 어, 우리 아이가 응, 응, 맘마 맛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그래, 맘마가 맛있어요? 하고 그 아이의 말에 아, 그래 이렇게 하고 맞장구를 쳐주시면서 이제 그 아이의 말을 덧붙여 주시는 거예요. 복습의 효과죠. 어, 엄마, 뭐 지금 눈이 와요. 그러면 아, 그래, 눈이 오는구나. 어, 저기 운동화가 없어. 그러면 어, 그래, 운동화가 없구나. 이렇게 하고 뒤에 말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또 하나로 말하면 저희 성인들한테 공감기법이 되겠죠. 어머, 있잖아, 얘 우리 옆집에 누가 누가 이랬대. 어머, 진짜 옆집에 누가 누가 이랬대. 이러면 이제 공감을 <laughs> 받으면서 굉장히 그 언어가 쑥 들어오는 것 같은, 예, 그런 거랑 같은 원리라고 이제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확장하기 기법인데요. 마지막으로 확장하기는 어, 이제 뭐 만약에 엄마, 뭐 저기 우리 멍멍이가 울고 있어요. 멍멍멍멍 울어요. 이렇게 하면 엄마가 이제 그 우는 거에 대해서 확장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멍멍멍멍 배가 고파서 짖나 보다. 배가 고파서 우나 보다. 조금 더 붙여서 의미를 확장해 주시는 거예요. 엄마 김밥 맛있어.
아, 김밥이 어 냄새가 고소하고 맛있네. 그 다음에 김밥이 고소하고 색깔도 알록달록 맛있네. 그 다음에 어 고소하고 색깔, 색깔도 알록달록하고 어 여기 있는 당근도 들어가고 오이도 들어가고 모두 들어가서 맛있네. 뭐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누가 좋아하니까 맛있네. 아니면 누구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이런 식으로 확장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런 걸 이제 어머님도 대신 이제 습관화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 언어가 조금씩 늘어나는 거를 집에서 트레이닝하면 확실히 좋은 습관이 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걸 통해서 언어의 표현력이 늘어난다면 단언컨대 떼쓰는 게 확실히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들은 얘기해요. 아, 제가 고집이 세서 떼를 써. 아니면 누굴 닮아서, 아, 날 닮은 건 아닌데 신랑 닮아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사실은 내 마음이 잘 통하지 않아서입니다. 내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예요. 우리 마음을 잘, 아기, 아이들의 마음을 잘 이해를 해주시면 조금 더 행복한 아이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행복한 엄마가 행복한 아이를 만든다. 행복, 행복한 아이 해피아이 상담소의 앨리스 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